근데 유하, 자, 근데 유하 사탕 먹방에 이어서 이번에는 구독자 느는 법. 제가 아직 구독자는 별로 없지만 구독자, 제가 알고 있는 구독자 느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일단 구독자가 늘고 싶은, 구독자가 늘면 좋겠는 그 구독자가 늘면 좋겠는 아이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검색해서 들어가면 돼요. 전 이승철 포레스트 지그재그 검색하고 여기 들어가서, 그리고 이제 이제 링크를 할 거예요. 여기에서 공유 누르고 링크 복사, 링크 복사 누르고 여기에서 유명 유튜버 런민기님, 신동이님 아니면 허팝님, 허팝님이나 이렇게 검색을 해서 허팝님이나 런민기, 런민기님 영상 이렇게 들어가서 런민기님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복사한 걸 붙여 이렇게 하고
아, 나 스타 못해 임마. 아, 나 스타 못해 임마. 나, 나 참, 음, 절대 어림도 없죠. 꼼수 부리는 거 절대 어림도 없죠. 일단 내가 유리해야지 뭘 봐줄 수, 봐주던가 뭐 기다려주던가 하는데 아직 빵 대 빵이기 때문에.
예의를 갖춰야 돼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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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, 안 잡혀.
어? 어? 아.
응, 안 잡혀. 응, 안 잡혀. 응, 안 잡혀. <laughs>
아, 쏘았다.
아, 근데 이거 유튜브 각 잡지? 너, 너 유튜브 각 요새 잡을 거 없지 않냐?
이렇게
어, 그럼 지금부터라도 하나.
어, 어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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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찍어, 찍어.
자, 텐션을 올리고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렌공입니다. 자, 오늘.
아, 근데 방송인데 다 그래. 실제로는 텐션 낮다가 방송할 때 막 텐션 올라오고 그래.
아, 그래요?
응.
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링크를
렌공아,
네.
그냥 불러봤어.
클릭하면은 여기 이렇게
민규 형.
응?
들어와줘요, 여러분.
사랑해요.
그러니까 여기 아니면은 영상, 영상의 링크를 걸 수도 있어요.
<laughs> 뭐? <laughs> 어?
영상 링크는 영상 링크는 포레스트 직책으로 할게요. 여기서 똑같이 공유 누르고 링크 복사 하면은 여기다가도 링크 그거 복사한 걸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여기 영상이 바로 떠요. 그리고 아까 제 유튜브 그리고 아까 제 유튜브 클립보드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은 제 유튜브 프로필이 떠요. 자, 이렇게 구독자 느는 방법 총 정리해 보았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유바 유바.
글씨 빨간색으로 쓰면 안 되는데. 잠깐만, 유바 다시 할게요. 글씨 검은색 아니 초록색. 유바 유바.